할렐루야. 이 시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교훈을 나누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있으십니까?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나의 자녀, 나의 가족, 우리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누구에게나 꼭 그렇게 바꿀 수 없는 한 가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명절을 맞이하여서 온 가족이 모였다고 합니다. 어린 아이들은 할아버지, 할머니의 세뱃돈을 받고 세뱃돈을 받았습니다. 아직 이 어린이집에 가지 못한 한 아이가 세뱃돈을 받았는데 무려 5만 원이나 받았다고 합니다. 이때 장난기가 가득한 삼촌이 와서 반짝반짝하는 그 동전, 100원짜리 동전 10개를 가지고 이 아이를 꼬시기 시작합니다. 땡그랑 땡그랑 소리를 내면서 삼촌의 손 안에 놀고 있는 동전 10개에 이 아이의 눈이 반짝반짝하기 시작합니다. 삼촌은 이때다 싶어서 이 아이에게 묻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동전 있는데 이게 너무 이쁘지 않니? 너 가지고 있는 그 종이하고 바꿀까? 아이는 무엇이 더 좋은지도 모르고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5만 원짜리 지폐와 삼촌이 가지고 있던 100원짜리 동전 10개와 바꿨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에 미소가 짓게 되는 것은 이 어린 아이의 그 천진난만함, 어린아이의 이 미숙함 때문입니다. 자신의 그 수중에 있는 이 5만 원짜리의 가치, 그 가치 100원짜리 10개보다 보려 50배나 더 큰 그 참된 가치를 모르고 반짝반짝 보이는 그 동전에 속아 넘어가서 5만 원을 바보같이 내어주는 이 아이의 어리숙함을 지켜보는 이 사람들로 하여금 미소를 짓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우리가 들었던 이 이야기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대한 참된 가치를 모른 채 가치 없는 것들과 맞바꾸는 이 인간의 미숙함은 어른이 되어서도 바뀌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선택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놔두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돌볼 수 없는 금과 은으로 만들어진 우상을 섬기는 인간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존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와 같은 생명의 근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상과 맞바꾼 그 인간의 어리석음을 오늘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끊임없이 칼칼 솟아나는 생명샘이 가득한 웅덩이를 버려두고 자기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것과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상을 선택한 자의 그 웅덩이가 어떤 웅덩이일까요? 밑빠진 독과 같습니다. 아무리 그곳에 물을 모으려고 해도 물을 모을 수 없습니다. 결국 마실 물을 얻지 못합니다. 물을 계속해서 채워도 결국 목이 말라 죽게 됩니다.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만드는 인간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4장 24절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미워하시고 그들을 질투하시겠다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그냥 불살라서 소멸해버리겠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들을 벌하여 모두 없애버리겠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가운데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이 있지만 우상을 떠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고통과 아픔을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거룩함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상의 허망함과 그것들을 섬기는 자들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믿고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인가? 혹시 나는 나만의 하나님을 만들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있지는 않은가? 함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을 통해 주님 안에서 참된 믿음의 성도로서 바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본문 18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18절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기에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저 높고 푸르른 하늘을 두루마리처럼 펼치시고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며 아름다운 꽃과 또한 이 모든 것을 나무들 그리고 끝없는 초원이 펼쳐지는 저 넓은 땅도 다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을 누리며 다스리며 함께 조화롭게 살아가도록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을 포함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직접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라는 말씀만 확실히 믿고 고백할 수 있어도 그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 말을 들을 때 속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그 사실에 대해서 믿지 않는 우리 성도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가장 중요한 이 핵심 진리를 잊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난 날을 돌아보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 되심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온전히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를 의지하고 집착하였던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심을 믿고 고백할 수 있다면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삶의 문제들이 다른 시각으로 보여질 것입니다. 인생의 방향에 대해 고민하는 이들에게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하나님께서 삶의 인도자 되어 주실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만드셨고 그 인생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염려와 근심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개입해 주시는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문제의 크기를 측량해 본다면 얼마나 그것이 클까요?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근심을 무게로 재본다면 얼마나 무거울까요? 내 마음속의 염려가 저 넓은 바다보다 클까요? 저 높은 하늘보다 높을까요? 우리의 마음속의 근심의 무게가 태평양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모든 물의 양보다 더 무거울까요? 혹 우리가 가진 근심의 무게가, 그 걱정의 무게가 지구보다 더 무겁고 더 크게 느껴진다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상상하는 그 모든 것보다도 더 크고 더 높고 더 깊고 더 위대하게 역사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무척이나 피곤한 날이었습니다. 매우 지치고 힘이 들어서 어떻게 하나 하면서 차를 타고 집에 가면서 차에 라디오를 켜고 잠깐 갔던 것 같습니다. 라디오에서 찬송가 한 장이 흘러나왔습니다. 찬송가 79장이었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1절 가사를 보니까 이렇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이 찬양을 듣는 중에 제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찾아옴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의 권능이 온 우주에 찼다. 지금 내가 숨쉬는 이 공간에도 주님의 권능이, 주님의 은혜가 나타난다. 이 찬양을 듣고 생각하는 중에 제 마음 가운데 회복이, 평안함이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가득 차다. 온 세상이 바로 하나님의 그 손에 의해 지어졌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데, 온 세상이 주님의 그 손 안에 있는데 나를 며칠 동안 무척이나 힘들게 했던 마음속의 근심과 염려가 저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 온 우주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에게는 얼마나 작고 또 작게 보일까? 그리고 그 순간 저의 문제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권능이 온 우주에, 온 사방에 퍼져 있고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근심하고 걱정에 쌓여 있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한번 저를 따라 해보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권능이 온 우주에 가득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가진 근심과 염려, 그 모든 걱정과 문제들을 그 크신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지금도 찾아오셔서 나의 손을, 여러분의 손을 붙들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어려움과 걱정, 고난과 아픔이 있으십니까? 그 모든 것들을 주님의 손에 맡기며 주님의 은혜 속에서 앞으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산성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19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인간이 들을 수 없도록 어두운 곳, 은밀한 곳에서 숨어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이 분명하고 명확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당신의 뜻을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상은 아무도 아무것도 말하지 못하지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인류의 역사 가운데 어떻게 이 인류 역사가 펼쳐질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지 모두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숨김없이 무엇이 정의롭고 정직하고 옳은 삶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들 모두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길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것이며 옳은 길인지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이라면, 사람이라면 네 가지의 근본적인 질문에서 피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 세상과 인간은 어디에서부터 왔을까? 두 번째 질문은 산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이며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가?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가? 그리고 이 선과 악을 나누는 기준은 누가 정하는 것인가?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은 인간이 죽는데 죽음 이후에는 어떠한 일이 있는 것인가?
이 네 가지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대답하시기를 숨기거나 꺼리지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이 네 가지 근원적인 질문들에 대해 이 세상 그 어떤 우상도 말해주지 못했던 부분까지도 분명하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이처럼 분명하고 명확하게 세상의 근원, 인생의 목적, 성관의 기준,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 말씀해 주신 분이 있으십니까? 바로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나타날 장래의 일 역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향하여 미래에 어떠한 일들이 있을 것인지에 대해 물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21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앞일을 말하고 진술하여 보아라. 함께 의논하여 보아라. 누가 예로부터 이 일을 들려주었으며 누가 이전부터 이 일을 알려주었느냐. 나 주가 아니고 누구냐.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나는 공의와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니 나밖에 다른 신은 없다. 아멘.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금과 은과 나무 또는 돌로 만들어진 우상들은 결코 장래일을 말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신이 아니라 생명이 없는 죽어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 이사야서 45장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문장이 있습니다. 바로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사야서 45장 이 한 장에만 무려 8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말씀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사야 45장에서 8번이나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다른 신이 없다라고 반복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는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꾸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찾으려 하였고 하나님보다 더 먼저 존재하고 하나님보다 더 크고 강력한 위대한 신이 있지 않을까 그들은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외면하였습니다. 이방의 우상을 섬겼습니다. 진정한 가치를 깨닫지 못하고 헛된 것에 눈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이토록 반복해서 또 반복해서 세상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아니라 이 말씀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이 자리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끝까지 사랑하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말씀하신 하나님 그 음성에 집중하며 살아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가운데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고 말입니다. 너희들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냐라고 말입니다. 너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데 그 믿음이 온전한지 돌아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주님의 말씀에 응답하며 말씀을 행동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찬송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과 만물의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늘의 별들도 새들도 나무들도 꽃들도 물고기들도 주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지금도 그 제자리에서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인간만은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 다른 것에 시선을 빼앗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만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보다 세상의 우상을 찬송하며 오히려 자신의 인생을 찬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은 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 인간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졌다라는 증거는 곧 우리에게 자유롭게 선택하고 생각할 수 있는 의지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범죄하고 나의 뜻과 나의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자유의지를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사랑이 무엇일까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고 존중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명령에 복종하는 존재가 아니라 생각하고 본인의 뜻대로, 본인의 그 의사대로 결정할 수 있는 존재, 하나님의 생기가 부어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하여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잇대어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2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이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의 명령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속자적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이, 심지어 우상을 섬기던 자들까지도 마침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공의와 주권 앞에 무릎 꿇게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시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0절과 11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찬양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자신도 어떠한 우상도 아닙니다. 결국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 인간을 포함한 모든 피조물들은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로 이 땅에 지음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모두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공의와 능력을 인정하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이 수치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단순히 노래하는 자가 아닙니다. 그 삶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일상이, 그의 결정이, 그의 관계 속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그 이름을 높이며 예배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노래, 우리의 일, 우리의 순종이 모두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될 때에 하나님은 그 속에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분이십니다. 이 세상은 반짝이는 동전처럼 우리의 시선을 늘 사로잡는 것들로 가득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지으시고 생명 주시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바꿀 수 없습니다. 그 어떤 성공도, 그 어떤 명예도, 그 어떤 세상의 즐거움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고 말입니다. 이 음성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초대의 음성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과 헛된 것으로부터 돌이켜 다시 주님께로 나오기를 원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도 진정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직 그 하나님 한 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 오직 그분께만 우리의 삶을 내려놓고 그 주님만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주님을 찬양함으로 진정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